으, 아, 여기가 가상세계인가? 좋아, 이렇게 된 이상 끝까지 살아남아 보이겠어. 그래, 수아! 오늘 할 게임은 극한까지 렙업하자. 한번 해보도록 하죠. Let's go. 여러분, 오늘 할 게임에서는 친구가 하나 필요합니다. 이 무슨 친구냐면 이게 이 게임의 필수적인 친구인데 바로 오토마우스입니다. 왜 오토마우스가 필요하냐면은 이 게임은 그냥 하려면 너무 순수 노가다성이 심하기 때문에 이 오토마우스가 있으면은 여기 왼쪽에 보시는 것처럼 돈을 정말 쉽게 모을 수 있고 경험치도 쉽게 모을 수 있기 때문에 오늘은 이 친구를 한번 진행해 볼게요. 여기서는 일단은 돈 좀 벌어가지고, 아니다, 돈 벌기 전에 저희 맵 구경이나 한번 해보죠. 음, 빅타운은 어, 이런 식으로 갈 수 있고 <laughs> 딸끈 딸끈 베이커리 뭐야. 어, 주인장이 상당히 빡시네요. 바삭바삭 식빵도 팔고 힐죽한 슈크림빵도 팔고. 루나마을 일 킬로미터, 이십오 킬로미터, 레벨 이천 이상부터 갈 수 있네요, 레나시티는. 그러면은 일단은 레나시티를 가는 걸 먼저 목표로 해보죠. 이 게임을 진행하면서 보니까 이렇게 거지 오 차로 진급도 할 수 있고, 빅타운에서 여기서 진급, 이렇게 진급을 할 수 있네요. 그리고 진급을 하고 렙 구역을 가니까 와, 돈을 겁나 빨리 벌 수 있어요. 아까 같은 데는 겁나 조금씩 오르는데 진급소를 가면은 빡 겁나 많이 버네요. 그러면은 다시 레벨업 좀 하다 올게요. 그러면은 이제 레나시티 한번 가볼까요? 레나시티로. 어, 브금이 바뀌었어요. 브금이. 안 들어가지는 집. 뭐야, 니까 파네? <laughs> 진짜 안 들어가지네요. 마키도나르도. 어, 뭐야 이거. Special Great Hamburger, Big Burger, Small Burger. 야, 이 햄버거가 이래 비싸네. 물가가 이래 올랐어 벌써? 야, 안 되겠네 이거. 아, 먹어볼까? 어? 나 돈 어디 갔는겨 이거. 오호, 안 되겠네 이거. 그린, 그린타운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놀다 가세요. 가볼까? 어, 일단 여기도 진급소가 있고요. 레보소가 많네요. 진급소. 얍. 아, 빈민 오십구 차가 됐어요. 빈민 오십구 차. 어서 볼일 보고 가시오. 알겠습니다. 갈게요. 나 잘 놀다 갑니다. 응. 십오만 이상 가볍게 떨어지고 다시 레벨업. 어이, 중요함이라 적혀있네. 한번 가보죠. 예쁜 초록 구슬이다. 혹시 모르니 색을 기억해두자. 호호, 이거 뭐죠? 메모장 킵니다. 기억하니까 초록 구슬.
좋아요. 클릭은 안 되네요. 이십만 이상도 갈 수 있죠? 가보죠. 어, 다시 부금이 바뀌었네요. 가, 갈매기예요. <coughs> 갈매기인가? 운, 웃음 모양 같은데? 매표소 표구매 일억 원. 아, 돈이 없어. 돈 모으고 오겠습니다. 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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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돈. 와, 와, 돈 겁나 빨리 올라가네. 뭐야? 얼마야? 일, 십, 백, 천, 만, 십만, 백만, 천만, 일억, 십억, 백억, 천억. <gasps> 천억. 뭐 그냥 가볍게 사지 이거는. 와, 현실에서 이 일에 돈 많으면은, 이야, 음, 교통카드 현금으로 내야지. 그러면은 <laughs> 부대찌개 소세지 추가하고 <laughs> 표소지. 뚠뚠. 야, 일억 내고 일에 파밍하게 해주면은, 크, 아저씨 남는 거 있습니까? 예? 레벨업. 딴딴따단딴딴. 어, 브금 정말 신나네요. 빰빠밤빰빰빰빰빰빰빰. 오케이, 사십만까지만 찍어주고. 오, 이건 뭐야? 이것도 그냥, 아, 렙업하자. 렙업하자, 렙업하자. 오십만까지만 찍을게요. 오십만. 빅타운 지하실 다녀오세요. 크, 툭. 넌 뭐야? 오. 아, 아까 전에 이 치트가 이걸 의미하는 거였구나. 이백오십 차 cheat. Shut up. 오호, 욕하면 안 땡. 뚠뚠뚠뚠뚠. 어, 브금이 겁나 섬뜩해졌어요. 아. <clears throat> 여기서 진급을 해서 아까 그걸로 넘어가는 것 같네요. 그러면은 육십만까지만 찍죠. 빰빰빰빰빰빰빰빰빰빰빰빰. 뚠. 오. 그냥 가. 한 번 더. 내려가. 지하 진급소. 골드 바위몬. 귀엽게 생긴 친구가 있네요. 어, 레벨업. 바로 부자 삼백삼십사 자 찍어주고. 아, 표 주세요, 뭐요. 가볍게 사지 뭐. 가자. 어, 어, 이거 약간 그거 닮았는데? 그 스마일 감자? 네, 맛있는데 그거. 아, 어릴 때 많이 사 먹었는데. 뚠뚠 뚠. 오. 아, 닭다리 맛있겠다. 이십억, 이십억 뭐 가볍게. 뚠뚠. 백만까지만 찍어주죠. 이 층 가봅시다. 신호 없음. 신호가 없죠. 진급선 오른쪽. 진급하러 갑시다. 삼백오십 자까지 바로 찍어주고.
어, 안녕히 가쇼. 다음에 또 보고. 어, 잘가, 잘가.
오케이. 여러분들도 잘 있어요. 저 갑니다. 바이바이. 오. 오, 갑자기 브금이 꺼졌어요. 레드말 뭔가 심상치 않은 분위기인데? 가봅시다.
여기는 위험한 레드마을입니다. 위험한 레드마을에 숙박기가 있어? 가자. 들어가보자. 어, 왜 안 들어가죠? 안 들어가지는니? 오, 여백의미. 어, 부금이 섬뜩해서 그런지 갑자기 추워지네요. 레벨. 오, 레벨 또 겁나 빨리 되네. 뚠뚠. 그럼 여기서는 백삼십만 가지만 한번 찍어보죠. 오케이. 왕족 사백삼십 차 이상. 엘리베이터 올라가 봅시다. 진급소. 부자 삼백오십. 오케이. 바로 뿅. 귀족 사백 차까지 바로 올라왔죠. 아까 로비에서 본 그 자로군. 혹시 네가 이 친구니? <laughs> 너 이 녀석 스트레칭을 매우 잘하는 친구나. 음. 옥상 사백 차 이상. 일단 렙업 상점 궁금하니 한번 가보죠. 오케이. 옥상. 설마 나 말고 옥상에 오는 이가 있을 줄이야. 대단하군. 이건 나의 선물일세. 마음껏 렙업하고 돈 벌게나. 일단 화산 갑시다. 오! 오, 부금이 뭔가 곧 보스와 싸울 것 같은 그런 웅장한 부금이 되는데요. 일단 레벨업 삼백만만 찍어 갈게요. 삼백만? 엥? 엥? 아, 화산 이십 미터 사백만 찍고, 화산 사십 미터 오백만 찍고. 어, 경험치 이거 뭐야? 아, 오토마우스라 너무 많이 눌려가지고 이게 그냥, 그냥 자동으로 레벨 올라가고 있네요. 하지만 난 레벨업에 목말랐다. 아직 호락호락하지 않을 거예요. 왜냐, 난 이 세계에서 짱이 될 거기 때문에. 어이, 뭘까 이거. 꽁. 이 불의 정령 같은 친구가 진급을 시켜주네요. 그러면은 사백칠십 자까지 바로. 어, 아, 더 있구나. 열 번 클릭. 하나, 둘, 둘. 오, 일억 레벨 이상? 일, 십, 백, 천, 만, 십만, 백만, 천만. 일억 레벨 이상? 이렇게 한번 찍어보죠. 오, 겁나 빨리 올라요, 이거. 와, 화산 십 킬로미터까지 들어왔어요.